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大家好。
선생님, 제가 얼마 전에 스터디 모임에 갔는데 저희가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막 자료 얘기를 했, 했어요.
음. 어. 네.
근데 제가 막 녹음 자료가 되게 많은데 분석을 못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구나.
하, 그럴 때는 이런 한국 사람들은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게 많아도 실제로 그거를 해야지 그게 유용하다라는 표현인데 중국어로는 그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중국어로 표현하면 좀 어려운데, 에, 보통 중국에서 그런 고사가 있어요. 玉不琢不成器.
아, 玉不琢不成器.
不成器. 네.
아, 玉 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보석 옥이죠?
네, 네, 맞습니다.
琢 하면은 깨다란 뜻인가요, 선생님?
음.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옥을 예쁘게 새겨야지만 정치, 뭔가 이렇게 무엇이 된다.
음. 그 아름다운 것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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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름다운 것이 된다라는 표현이군요. 그래서 옥을 이렇게 새기지 않으면 아름다운 그런 폐물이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표현이겠네요.
네, 네,
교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제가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玉不琢不成器。
玉不琢不成器.
예.
네, 오늘은 여기까지.
大家再见。
再见。